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고 말 별로 없는 남자 오부리캠입니다. 하도 <laughs> 사설이 길다고 해서 이제 사설을 줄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부리 기타라는 것이 되게 용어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제가 타브 악보라든지 여러가지 악보를 보면서 곡을 하면서 시간이 지나니까 그 외웠던 것들이 싹 잊어먹고 또 한 뭐 몇 개월만 지나도 정말 많이 했던 곡도 어떻게 치는지가 가물가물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죠. 어, 이 곡 저 곡에서 다 적용이 되는 그런 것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익히면 좀 더 이런 것들이 효율적이 되지 않을까. 어차피 뭐 까먹는다면, 그리고 인간의 그 암기력에는 한계가 있다면, 예, 외울 수 있는 것만 확실하게 외워서 그것을 써먹으면 어떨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릭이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어떤 전매특허, 아니면 뭐, 뭐 시그네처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용어가 있는데요. 뭐 그런 것들의 의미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고, 그러면 한번 제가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이런 한두 개 외워두시면 이 곡에도 적용되고 저 곡에도 적용이 돼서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이 코드를 한번 잡아볼까요? 자, 이 코드를 모르시는 분은 뒤로 가게 해주세요. 어, 봐봤자 의미 없습니다. 자, 이 코드는 아시는 분이 이제 해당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코드를 배웠을 때 또 이것이 이 코드라는 것을 또 배우게 됩니다. 이거를 triad 이, 삼, 사라고 하는데요. 자, 이, 삼, 사 triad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삼, 사에서 요 손에서 요걸 hammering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 삼 번 줄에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슬라이딩이라고 합니다. 슬라이딩을 거꾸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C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코드, 이 코드 이런 라인이에요. 자, 이게 어떤 곡에서 쓰일 수 있는지, 모든 곡에 다 적용이 되는지 한번 배워볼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 했죠. 둘, 느꼈을 때 나는 알아버렸네. 둘, 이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가사 모르겠네요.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둘. 자, 이렇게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어, 어, 옛날 분들을 위해서 하얀 나비 김정호의 음, 생각이 나네요. 둘. 지나간 일들이 둘, 셋, 넷, 하나, 둘. 음, 나나나나 하나, 둘. 떠나간 그물 둘, 셋, 넷, 하나, 둘, 짠짜짠. 음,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런 노래도 있겠죠. 박상민의 멀어져 간 사람아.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죠. 아, 좋아하는 노래인데 가사를 몰라. <laughs> 잘 안 불러요. 내게 사랑은 라라라라라라라 멀어져 간 사람아 둘 사랑이 무언지도 음 그대여 둘 둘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두 박은 하나 둘을 쳤고요. 나머지 두 박은 예, 애드립을 한 거예요. 근데 팔 비트로 했어요. 여러분들이 좀 쉽게 접근하도록 one and two and 둘, 두 박 쳤죠? one and two and. 그래서 요것이 triad 코드, 이 코드고 요 애드립이라는 것인데 이것이 오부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런 것들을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왜? 어, 일일이 악보 보고 그거 언제 합니까? 이제 뭐 제가 뭐 죽을 날이 얼마 <laughs> 아니지, 살 날이 이제 더 별로, 음, 지금까지 살아온 날보다 이제 살 날이 더 적을 것 같아요. 근데 평생 뭐 기타 연구만 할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사십, 오십 대 중년이 됐는데 뭐 지금부터 뭐 언제 도레미파솔라시도 음, 물론 그렇게 해야죠. 제대로 하면 좋은데 일단은 제가 주력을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건 오부리인데 이 코드 사이에 이런 라인들을 넣는 것을 오부리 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렇게 재미있게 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레슨을 제가 해드리고 있고, 어, 이런 오부리를 좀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제 저한테 이제 연락 주시면 좀 제가 어, 월 육만 원에 하고 있으니까요. 그 저희 밴드에 오시면 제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팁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pentatonic을 활용해 볼게요. 여기서 이 코드에서 에, pentatonic은 이 코드는 C샵 마이너 pentatonic이에요. 그 도표는 저희 밴드에 오시면 돼요. C샵 마이너 밴드, 어, C샵 마이너 pentatonic은 이게, 이게 일 번 penta고요. 이게 삼 번 penta예요. 그럼 삼 번 penta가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일, 이, 삼, 이, 삼, 이, 삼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거 삼 박까지 끌어주고 한 박으로 오부리를 한 거예요. 어, 그러면 어, 처음부터 그, 그거 해볼게요. 어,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 둘, 셋 였을 때 나나나나나나 둘, 셋 에. 따라라라라라라라 셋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이것들이 합쳐지면 하나, 둘, 셋, 두, 둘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면 하나의 연주곡처럼 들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모든 곡을 할 수 있는, 또 뭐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라인들을 익혀나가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이 코드를 치고 이 코드를 여기서 잡은 상태에서 hammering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E 마이, E major pentatonic 이렇게 난다 하나 둘 셋까지 가고 둘 연습을 하나 둘 세 박 가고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오늘 배워본 거는 오부리 릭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곡 저 곡에 다 넣을 수 있다고 봐요. 어떤 코드에서도 그냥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음, 좀 많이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이 어, 그냥 요렇게 이렇게 했는데 오, 기타 잘 친다 이런 뭐 칭찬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라인 두 개 이렇게요. 그리고 요 두 개 오부리 라인 어, 열심히 연습해 주시고요. 어, 지금 사용된 기타는 비일라의 보급형 모델 브이투 어, 지에이씨, 지에이씨예요. cutaway 된 기타라서 어, 비엘라 기타가 약간 뭐라 그러죠? 맑으면서 약간 테일러의 어떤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테일러 기타가 약간 샤방샤방한 소리잖아요. 자, 그 외에도 뭐 이렇게 이걸 더블 스탑이라고 하거든요. 더블 스탑으로도 기라라라두 따라라라라라라두 다 음, 단 요거네요. 음, 둘, 셋, 넷, 하나. 자, 이런 걸 더블 스탑이라고 하는데 이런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좀 배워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런 거는 계속 연습해야 되고 악보화 되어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건 답이 없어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암기된 건 다 까먹어요. 그럼 이거는 암기하는 거 아닌가? 물론 암기하는 건 맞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저기에 써먹을 수 있는 것을 암기하는 것과 그 곡만 암기하는 것은 효율적인 면에서 상당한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서두에 얘기했지만 효율적인 것들을 우리는 외워서 빨리빨리 곡에 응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면 연주가 되는 거고 하나하나만 하면 오부리 카토가 되는 거고요. 어, 그렇게 해서 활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러분 이 기타 뭐 오늘 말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 기타 혹시 구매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착한 가격으로 제가 어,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오부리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이제 오월 일일부터 또 레슨 시작하니까요. 단체반 어, 시작하니까 월 육만 원 신청해 주시면 어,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